안녕하세요. 리얼 시그널의 오토짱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만 말하겠습니다. 10월 12일 현 시간부로 700달러로 7000달러 만들기 챌린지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게 매일 비트겟 서브계좌 인증 예정이고요. 오토짱 실시간 매매 채널에서 실시간 방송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 매매봇은 X2 23분 중장기 버전과 X6 1분 이더 단타 버전 2개로 진행하겠습니다. X6 버전 설명이 없었는데 1분 차트로 실시간 단타봇으로 2주 정도 검증을 하였는데 수익률 100% 달성하여 바로 실전 투입 진행하였습니다. 다만 고수익에는 고위험이 따른 법이라 다소 부담스럽지만 2주간 매매 결과 데이터를 믿고 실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우선 비트겟 서브 계좌 700달러 입금하였고요. 이제 시그널 봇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X2 봇의 시드는 500테더, X6-1과 2에 각각 100테더씩 200테더로 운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배율 설정하겠습니다. X2의 시드 500테더로 좀 무리하더라도 8배로 진행하겠습니다. 8배 배율 시 최대 감소폭 340테더로 여유 테더, 160테더로 중간에 시드 추가하더라도 조금 공격적으로 진행합니다. X6-1은 8배 배율 적용 시 최대 감소폭이 60테더로 8배 적용하고 X6-2는 18배 배율 적용 시 최대 감소폭이 52테더로 18배 적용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떤 식으로 수익이 나는지 실계좌 인증하겠으며 서브 채널인 오토짱 실시간 매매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방송을 보시고 눈팅만 하시는 분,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안 잡아 먹습니다. 텔레그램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시면 타점방 링크 바로 있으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타점 확인해보세요. 그럼 700테더로 하나로 약 100만원으로 7000테더 만들기 출발합니다. 무료 타점 및 자동 매매 문의는 더보기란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세요. 리얼 시그널의 오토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